안녕하세요. 포동포도 샤인머스켓 농장입니다. 포도가 많이 굵어졌습니다. 맛있는 포도가 정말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저희들은 한 가지에 한 송이만을 고집한답니다. 네, 원래는 유독 날씨가 변화가 심하여 우리 농부님들 농작물 키우시는데 많은 수고가 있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저희 포도 농장에도 강한 햇볕에 의해서 포도가 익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자, 이런 포도는 햇빛을 받지 않아서 잘 컸는데 여기 한번 보실까요? 햇살에 의해서 이렇게 익어버렸답니다. 이 포도알을 모두 따내어야 한답니다. 따낸 뒤 봉지를 씌우게 된답니다. 햇살이 너무 강하니까 이렇게 농작물 피해가 오네요. 농부님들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건강한 먹거리 키워서 우리 소비자들에게 공급하는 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